도착했습니다. 도착. 여기가 맛집이야. 언박싱. 짠. 인사해.
되고 있는 거야?
어.
오, 신기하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호! 오늘부터 고프로를 첫 촬영할 텐데 대만에 들렸다가 갈 거라서 배터리를 좀 아껴야 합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건데?
이 보고 계신 이분들. 나도, 나도 이제 혼잣말 잘해.
아, 그래?
어.
유튜버가 다 됐어?
어, 열두 시 반 비행기여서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좀 일찍 가고 있어요. 일찍도 아니지, 세 시간 전이면 가야 될 시간이긴 하죠. 자, 그럼 공항에서 봐요. 인사해, 오빠. 맞죠. 먼저 먹을게.
어?
맨날 혼자 이렇게 할 생각하니까 웃기다.
아, 근데 좀 요즘 좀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래?
이미지 관리?
그런 게 있었나?
주변 사람들이 이제 좀 보기 시작해가지고 좀 민망한 게 약간 좀 다른 모습이 보이잖아.
그래?
지금 말한 거 편집해줘.
오케이. 비행기 타러 가는 길. 아직, 아직 출발도 전인데 벌써 기절했어. 기내식은 불고기밥에 사이다. 나는 새우볶음밥. 도착! 도착했습니다.
아빠 따봉만 하네.
어, 이제 여덟 시간 놀다가 오스트리아 가면 돼.
몇 시, 몇 시 비행기인데?
열 시 반? 열 시 비행기.
아, 그래? 그래도 좀 자니까 파이팅 넘치게 놀 수 있겠다, 그치?
오케이. 근데 아마 더워서 금방 지칠걸?
벌써부터 더워.
<laughs> 응.
이것까지 해야지 우린 끝나는 거야.
알았어. 자. 됐지?
오케이.
오케이.
또 이러고.
빨리 말해. 뭐.
갑자기 왜 웃어, 갑자기?
내가 언제?
너무 짜증내, 너가.
<laughs> 내가 언제? 뭐 말해.
서로 배려. 싸우지 않고.
지금 이것부터 배려 좀 해줘. 내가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인다 그랬는데.
그래.
내리자 이제.
오케이.
대만 도착! taipei 도착! 이렇게 지금 에이티엠기에서 오늘 쓸 돈을 뽑을 겁니다.
얼마를 뽑아?
우리 한 인당 십만 원씩 마사지도 받고 할 거니까.
Checking. 이지카드도 되네.
카드 되는 건가?
어.
그럼 이지카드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엠알티, 엠알티 따라가. 맨 위에 있잖아, 엠알티. 다시 올라가서 짐을 맡기고 갈 겁니다. 우리 이지링크 잘 부탁해, 이지카드. 지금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 길 찾기는 저의 몫이지만 저는 핸드폰을 갖고 고프로를 들기로 했고 오빠가 길을 찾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대만이라서 이렇게 다니는 거지 유럽 가면 바로 털리겠죠?
No. 꽉 잡고 있을 거예요.
꽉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답답해 죽겠네 진짜. 한번 털려가지고.
미안해, 너무 과해. 이건 뭐야 도대체.
와, 이거 다 하는 건데 진짜.
오히려 표적이 되겠다. 저기 너무 과하다, 과하다.
오빠가 고마운 줄 모르네요. 여기 오니까 진짜 대만 느낌 나네.
아, 그러니까 내리.
아까까지는 사실 여행 온지 잘 모르겠던 느낌 들었었는데. 했어. 이렇게 준다. 귀엽지?
음, 그러네.
여기가 팔십오, 여기, 여기 맞아. 여기 거 맛있어. 짱 많아. 아, 어. Thank you.
Thank you.
짜잔. 들어봐, 흔들어.
여기가 용산사?
응.
나도 용산산 처음 와봐.
응.
맛있지?
응.
근데 사실 이거보다 누가 크래커가 더 맛있어.
그냥 맛있진 않아. 그냥 그래.
펑리수는 사실 한국에서도 많이 팔아.
알아. 커피가 제일 낫다.
응.
누가, 누가 그렇게?
누가 크래커.
어?
누가 크래커.
이거 왜, 왜, 네, 한 개만 주지, 네 개나 다섯 개나 주네? 이거 과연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을까, 이걸? 오빠 이제 다 먹었어, 이거.
일단 가방에 넣어놔. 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그거거든?
간다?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응?
뭐라고?
간다 아니야? 아, 킨더부에 또?
자, 이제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들게, 그러면. 고!
고! 진짜 너무 예쁘다. 헉, 여긴 처음 와보는데. 헉, 뭐 하시나 봐. 하나 갖고 와서 여기다 넣어.
너 두 개, 너 하나 줄게.
아니야, 아니야.
하나면 돼?
어, 하나에다 같이 넣자. 오빠랑 나랑 같이 하는 거니까. 여기다 넣어. 예쁘게. 절 세 번. 기도, 기도, 기도.
여기다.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세 번, 세 번.
대박. 아,
세 번 아니야? 둘. 그치? 잘했어.
맞아.
뭐 맛있겠지?
동파육 덮밥, 그 다음에 두부, 튀김 두부, 그 다음에 양배추, 무슨 국.
어. 어. 이게 심이 신기해요. 완전데 뭔가 힘줄 같은 게 있어, 안에. 근데 맛있어, 이거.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짜장면 맛도 나. 일단 간장, 어, 간장 베이스라서 대체로 좀 짭짤한데 맛있는 것 같아.
근데, 근데 맛있어? 먹을만해? 괜찮아? 맛있어.
근데 이거, 이거, 이게 좀 덜 짜거든? 그래서 이게 딱 중화, 중화가 돼.
양배추? 그러네.
근데 사람이 진짜 끊임없이 와. 근데 총 다 합쳐가지고
역시 이백십오.
십,
팔천 원이네.
어, 그치?
이렇게 싸다고?
대만이 물가가 좀 싸.
야, 그럼 한 만 원 돈 되겠다.
아, 우리 여기 열 시간?
맞아. 다 먹었어?
어.
어.
경유하는데 이십만 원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마사지를 꼭 받아야 될 것 같아.
마사지도 그렇게 비싸진 않을 텐데.
아, 근데 진짜 여행을 경유하면서 가야 된다. 아, 너무 힘들어.
멀리는 처음 가는 거 아니야?
그냥 계속 먹게 되네.
숟가락으로 긁어 먹어. 이게 밥알이 이렇게 돼 있어서 긁어 먹는 게 좋지. 뭔지 모르겠네. 신기하다. 가루를 다 뿌려주시나 봐. 谢谢.
응.
보자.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한번 봐봐.
이쑤시개도 주셨어.
오, 먹어봐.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얼른. 뭐야?
음, 맛있어.
뭐야? 뭔데?
그, 파파존스에 이런 피자가 있거든?
피자 맛이 나?
아, 뭐, 이, 아, 아닌데 피자 맛이 아니나?
얘기해주고 가.
맛있어.
아, 이거 뭐,
이게,
진짜 꼬리네. 저거 진짜
야, 단짠단짠, 고소해.
아니, 뭔 맛이냐고.
무슨 맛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감자전 맛이네.
잠깐, 잠깐. 아니야.
감자전 맛이야.
그래?
감자채전.
감자채전. 맛있지?
어, 어, 맛있다.
맞지? 왜냐면 내가 알아봐, 알아봤는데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
감자전, 감자전 맛이야. 음.
감자전? 그 끝에는 달고 짜.
이게 제일 맛있는데?
반짠이야. 그렇지. 제일 맛있다. 추천?
맛있다. 어, 이거 진짜 추천이야.
어.
이거 뭐지? 근데 감자전 맛이 가장 크게 나.
감자전?
응, 내, 내 생각엔 그래.
응. 진짜 맛있다, 그치?
응, 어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추천. 따봉.
응. 해야 돼?
너 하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어.
<laughs> 봐봐.
까봐요.
어, 이게 대만식 버거?
어.
한번 열어봐. 맛이 어, 내, 냄새 어때?
냄새 나쁘지 않아. 호박 냄새.
어, 여- 먹어봐. 여기가 맛집이야. 벌써 주문이 끝난 것 같아. 여기였다.
야채 호박.
아, 야채빵 맛이야?
응.
먹어보자. 좀 예쁘게 주면 안 될까?
야채 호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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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야채 호박 맛.
음, 고기 진짜 부드럽다.
응, 야채 호박.
음.
아까 그
먹어봐.
감자떡, 저 뭐야, 감자전이 제일 맛있고, 이제 두 번째.
응. 응. 음, 오케이. 여기에 땅콩잼 같은 그런 거 들어가 있어. 아, 맛있다.
근데 돈발을 덮밥도 먹고 이것도 먹으니까 계속 돈발만 먹으니까 이게 좀 물리는데?
응.
넌 어때? 제일 좋은 건 감자전.
아, 그거 맛있더라.
역시, 역시 한국인.
그거는 한국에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아.
응, 감자전?
응.
어.
이제 마사지 샵으로 가야지.
응.
가보자. 여기가 심해. 심한 여기를 어떻게 오게 됐지?
사람들이 줄 서서. 우리는 줄 서는 곳은 다 간다.
어, 오늘 진짜 다 먹어보네.
대만에서 먹는 우롱 티.
오케이.
한번 먹, 먹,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 어, 이거 맛있다.
아, 근데
응. 또 있어?
어?
뭐가 있어?
아니, 밀크티 먹을 걸 그랬다.
맛있지?
응. 이거 우롱차네 그냥.
어, 우롱차네. 더웠어가지고.
지금 우리 목마르니까. 진짜 뜬금없이 비가 내리네. 신기하다. 이거 소나기 아닐까?
오빠 대만 어땠어?
대만? 좋은 경험을 했어.
그래도 좋은 점은 타오위안 이 공항 안에 그 환승 구간에서 샤워를 무료로 할 수 있는 건 좋잖아.
그러니까.
그건 진짜 꿀이야.
어. 왜냐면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가지고.
그러니까. 비용을 지불해야 될 수도 있는데 무료잖아.
어.
대신 저기 뭐 수건은 없고 샴푸랑 바디워시 있잖아. 그게, 그게 있는 게 어디야?
샴푸랑 바디워시만 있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어디가?
이제 오스트리아 빈으로 갑니다.
오스트라빈?
어, 이제 진짜 소매치기 조심해야 돼서 핸드폰 대신 고프로를 열심히 들어, 들고 다녀보자.
이제 뭔가 진짜 여행 가는 느낌이 든다. 잠을 최대한 늦게 자야 돼.
오케이.
그래야지 아침까지 쭉 자지. 제발 아침까지 한 번도 안 뜨고.
오케이.
아, 그래 한 번 정도 떠도 된다.
<laughs>
한 세 번만 뜨고 계속 잘 수 있기를.
오케이.
인정?
이제, 어, 이제 곧, 올, 이제 곧 타지? 아홉 시 오십 분부터니까.
아홉 시 오십 분부터 타지.
지금 이제 오십 분 넘었네? 뭐냐? 왜 안 태워주냐? 아무튼.
어. 시간이 좀 걸리나 봐.
자, 이제, 안녕.
열 시간 비행.
가보자.
오케이.
대만 안녕.